이제 그대에게 각성의 가시덤불은 필요 없습니다. 최초의 바다에서 만든 이 면류관이 새 생명을 부여할 것이니. 플레르 드 리스, 신의 총애를 받는 완벽한 자여. 그대는 깊은 바다 수도회의 계율을 지킬 것을 맹세합니까?
온 마음으로 맹세합니다.
구원, 연결, 향상. 이 세 가지 교리 중 그대는 무엇을 택하겠습니까?
저는 신의 검이 되어 악을 징벌하고 입술로는 선을 찬양하며 곤경에 빠진 이를 구원할 것입니다.
신을 대신해 그대에게 이 면류관을 내립니다. 정의의 피가 영원히 마르지 않기를. 의식에 따라 그대는 이제 천국과 인간 세상 사이에 다리가 됐습니다. 이제부터 그대는 신의 목소리를 듣는 유일무이한 경청자이자 대변인입니다. 일어나십시오, 성녀 플레르 드 리스. 신 외에는 이 세상의 그 누구도 그대를 무릎 꿇릴 자 없으니.
너 또 뭘 던져놓은 거야? 이렇게 복잡하고 큰 주파수를 어떻게 소화하라고?
나야말로 묻고 싶거든. 갑자기 엄청 커다란 푸른 공이 나한테 떨어지지 뭐야. 얼마나 놀랐는지 알아. 으, 죽는 줄 알았다고.
내가 티르바인을 석좌에 넣어서 그런가?
오, 이제 생각났다. 금주에서 만난 그 커다란 녀석처럼 부자연스러운 냄새야.
금주의 수호신. 이 작은 에코의 말대로라면 네 성흔에 들어간 주파수가 임페라토르의 권한이라는 말인가?
왜? 하지만 수호신은 여기에 없잖아.
분리와 공간의 권한.
티르바인이 만들어졌을 때와 비슷한 상황이야. 다만 이번에는 네 성흔 속에 봉인된 것뿐이고.
아, 왜 이렇게 하는 건데?
아마 진짜 성녀를 위해서겠죠. 이변이 없다면 이 검을 들고 소노라에 들어가는 사람은 수호신의 공명자, 즉 성녀니까요. 수호신이 자신의 권한을 공명자에게 남겨 명식으로 인해 이화한 자신을 돕게 한다. 일리가 있는 말이잖아요.
왜 그렇게 걱정스러운 얼굴이야?
이게 정말 임페라토르의 계획이라면 그자의 원래 계획은 이미 실패한 거나 마찬가지예요. 그러니까 지금은 당신의 안내가 관건이에요. 카르틴,
하지만
전 당신을 믿어요. 또 기억나는 게 있나요?
대관식이 열리던 날 흑조가 강림하던 때가... 네?
하지만 당신이 말한 흑조는 못 봤어요.
저도 방금 기억난 거예요.
그게 너희가 본 내용들이라는 거지?
칸타렐라도 봤나요?
아니, 난 모호하게 쪼개진 장면들만 봤어. 소노라의 다른 곳이었던 것 같아.
하, 지금은 어두워서 바로 움직이기는 어렵겠어. 날이 밝은 뒤에 계속 가보자.
그럼 나도 먼저 들어가서 쉴게. 으악, 좁아 죽겠네. 아, 이 시퍼런 공 때문에 좀 비좁긴 하지만 괜찮아. 맞다! 이 주파수에 대해서 새로 알아낸 게 있어. 이건 단순한 주파수가 아닌 것 같아. 뭔가 섞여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아니면 뭔가 커다란 것의 일부분 같기도 하고. 그래서 씹을 수가 없었던 거였어. 위험한지 아닌지 확인하려고 그랬지. 아직 별 문제는 안 될 것 같아. 그래도 단순한 놈은 아닌 것 같지만 지금은 내 자리를 차지하는 것 말고는 딱히 쓸모가 없네.
나머지 두 석좌에서도 비슷한 일이 있을 거야. 잘 지켜봐줘.
물론이지. 걱정 말라고.
조용히 출발하고 싶었는데 저 녀석들 때문에 쉽지는 않겠네. 그래도 이왕 온 거 아침 운동이라고 생각하지 뭐. 간지러운데? 쉬, 가만히 있어. 재밌네. <laughs> 점점 많아지는데.
저도 도울게요.
재밌네. 그럼 여기서 헤어지자.
칸타렐라도 수호신 때문에 온 거 아니었나요? 왜 갑자기 따로 움직이는 거죠?
어제 본 것 중에 신경 쓰이는 게 있어. 어쩌면 수호신과 관련이 있을지도 몰라. 그리고 곤돌라는 두 사람만 탈 수 있잖아. 계속 아무것도 안 하고 있자니 불안해서 견딜 수가 있어야지.
정말 혼자서 행동하려고요?
정 걱정되면 네 성과를 빨리 보여주는 게 어때? 티르바인은 내가 가져가도 될까?
괜찮긴 하지만 이미 힘을 잃었어요.
왠지 쓸모가 있을 것 같아서 그래.
통신 연락처를 교환하죠. 그럼 도움이 필요할 때 저한테 연락할 수 있으니까.
다음엔 더 좋은 분위기일 때 제안해주면 고맙겠어.
저도 함께 싸울 수 있었다면.
너무 완벽해지려고 할 필요 없어요. 모두 각자의 역할이 있는 거니까. 더 이상 못 가겠네요. 수로 자체가 파괴됐어요.
거긴 원래 용의 모습을 한 용형 에코의 가든이었어요. 지금은 모두 잔상으로 변했겠지만.
호그니스는 아마 이 구역에 있을 거예요. 이곳은 원래 성직자들의 교리 수행을 시험하던 곳으로 알고 있어요. 옆에 보이는 비석에 뭔가 단서라도 있지 않을까요?
시험 내용은 기억 안 나세요?
전 성녀의 신분이라 시험 면제를 받아서요. 3대 교리 중에 하나인 연결에 대해 얘기하는 것 같네요. 제 기억대로라면 이 조각들 원래는 이런 배열이 아니었던 걸로 기억해요. 혹시 이것들을 옮길 수 있을까요?
일단 한번 해보죠. 마침 수로도 맞춰야 되니까요. 수로를 복원하지 못한다면 검을 찾아내도 아무 의미가 없어요. 이 정도 거리라면 케루브를 사용해야 될 것 같네요.
제가 인도해 볼게요.
떨어지지 않게 꽉 잡아요.
네.
바람의 방향에 따라.